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환절기에 유익한 대추의 이로움을 소개해드렸죠. 단독으로 섭취해도 좋지만 특정 식품과 함께 먹을 때 그 효능을 두 배로 높일 수 있다는 사실. 오늘은 바로 그 대추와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식품들을 소개하려 합니다. 첫 번째로 통밀이에요. 통밀은 현미의 껍질만을 제거하고 정제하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곡물입니다. 대추처럼 신경 증상을 완화하고 마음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죠. 역사적으로 보면 조선시대 순조대왕은 스트레스로 인한 두통, 우울증, 불안 증상을 겪었다고 알려져 있어요. 당시 의사들은 순조대왕에게 감맥대조탕을 처방했는데 이는 감초, 통밀, 대추로 구성된 한약이었죠. 이 탕약은 현대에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사람들에게 종종 처방되며 연구에 따르면 뇌 혈류량을 증가시키고 갱년기 우울증 및 스트레스 반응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한약은 신경성 질환, 예를 들어 신경성 위염, 신경성 장염, 신경성 편두통, 불면증 같은 질병을 치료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음식들은 특히 신경이 예민한 분들, 감정 기복이 심한 분들, ADHD 증상을 가진 분들, 불안으로 인해 안정을 찾기 어려운 분들에게 권장됩니다. 이런 증상을 겪는 주변 사람들에게 대추와 통밀로 만든 차를 선물하면 좋겠죠. 이 조합은 자율신경계의 균형을 잡아주고 마음을 안정시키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감초를 추가하면 더욱 효과적이에요. 대추차를 끓이는 방법을 알려드렸듯이 대추 6g, 감초 5g 그리고 통밀 30g의 비율로 물에 넣고 끓여주세요. 통밀은 물을 많이 흡수하기 때문에 대추차보다 물의 양을 조금 더 넉넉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차 외에도 대추 잼을 만들어 통밀빵과 함께 즐기거나 대추와 통밀을 이용한 베이킹도 좋은 방법입니다. 아이들에게 이런 간식을 제공하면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은 간식을 즐길 수 있어요. 대추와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두 번째 음식은 바로 생강입니다. 생강과 대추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감기에 자주 걸리거나 손발이 차가운 분들에게 특히 효과적인 조합입니다. 이 두 재료를 함께 섭취하면 몸의 온도를 조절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한의학에서는 강삼조이라는 처방을 자주 사용하는데 이는 생강 3조각과 대추 2개를 의미해요. 이 조합은 특히 위장이 약한 사람들의 소화 기능을 돕고 약재의 효능이 몸 전체에 효과적으로 퍼지도록 하는 역할을 합니다. 대추와 생강은 서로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마치 찰떡궁합과 같아요.
대추는 여러 훌륭한 효능을 지니고 있지만 소화력이 약한 사람에게는 불편함을 줄 수 있어요. 반면 생강은 만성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지만 그 자극적인 맛이 식도와 위장 점막을 자극할 수 있는 단점이 있죠. 하지만 이 두 재료를 함께 사용하면 생강의 쇼가올 성분이 소화액 분비를 촉진하여 대추의 소화를 돕고 대추는 생강의 자극성을 부드럽게 해주어 서로의 단점을 상쇄시키며 장점을 극대화시킵니다. 대추와 생강을 함께 넣고 달여서 만든 강조이탕 처방도 있어요. 몸이 찬 분들에게는 이 조합이 매우 좋습니다. 매번 끓이기 번거롭다면 대추와 생강을 미리 준비해두고 필요할 때 따뜻한 물에 타서 드시면 돼요. 말린 대추를 압력밥솥이나 냄비에 오랜 시간 동안 끓여서 걸러내고 걸쭉하게 만들면 대추고가 됩니다. 대추고를 만들 때 생강을 껍질을 벗겨서 다진 후에 넣으면 대추 생강고가 되는 거예요. 이 조합은 여러모로 건강에 도움이 되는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대부분의 채소와 과일은 껍질에 유익한 성분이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껍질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생강의 경우는 껍질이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몸을 따뜻하게 하려는 목적으로 사용할 때는 껍질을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추와 생강고를 만든 후에는 바로 드시지 마시고 약 3일 동안 냉장고에서 숙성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이 숙성 과정을 거치면 대추의 유효 성분에서 당분이 분리되어 분자화되며 이로 인해 몸에서의 흡수율이 증가합니다. 대추와 함께 식품 궁합이 좋은 세 번째 음식은 계피입니다. 계피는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돕는 효능으로 잘 알려져 있죠. 특히 말초 혈관과 손발로 가는 혈관을 확장시켜 손발을 따뜻하게 하고 피부로 가는 혈관을 확장하여 추운 증상을 완화합니다. 또한 자궁이나 전립선의 혈류도 촉진하기 때문에 생리통이나 발기 부전 치료에도 사용됩니다. 계피는 매운맛의 향신료로 단독으로 섭취하면 위장이나 식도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은은한 단맛의 대추와 함께 섭취하면 위장에 미치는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계피의 폴리페놀 성분이 인슐린과 유사한 작용을 하여 혈당을 안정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제2형 당뇨병 환자 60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하루에 계피를 섭취한 그룹과 위약을 섭취한 그룹을 40일 동안 비교한 결과가 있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계피를 섭취한 그룹에서는 공복 혈당 수치가 감소하고 중성지방, LDL 콜레스테롤, 총 콜레스테롤 수치가 감소하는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이는 당뇨병 환자에게 계피 섭취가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대추는 단맛이 많아서 당뇨병 환자에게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추와 계피를 함께 섭취하면 이러한 부담을 줄이고 서로의 좋은 효능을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대추에 생강과 계피를 함께 넣어 차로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조선 시대의 가장 장수한 왕으로 알려진 영조대왕이 즐겨 마셨던 강계의 다음이라는 약차는 생강, 계피, 귤 껍질을 넣고 끓인 차입니다. 이 차는 건강관리와 기력 보강을 위해 마셨던 것으로 유명합니다. 대추를 추가하면 차가 더 부드럽고 맛있어집니다. 대추와 생강, 계피, 말린 귤 껍질을 적절한 비율로 섞어 물에 넣고 끓이면 건강에 좋은 약차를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추와 함께 식품 궁합이 200% 향상되는 재료로 마늘을 언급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마늘은 일의 백리 아고라고도 불리는데 이는 냄새가 강하다는 단점과 함께 100가지 이상의 장점을 가진 식품이라는 의미입니다. 마늘은 혈액을 정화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대추와 마늘의 조합은 여러분이 어디선가 많이 보셨을 거예요. 맞습니다. 바로 삼계탕을 끓일 때 항상 사용되는 대추와 마늘 조합은 단순히 맛뿐만 아니라 건강 측면에서도 뛰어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합니다. 대추와 마늘을 함께 사용할 수 있는 레시피로는 대추 마늘 꿀즙을 추천드립니다. 마늘 40개와 마른 대추 40개 그리고 쌀뜨물 4컵을 준비하세요. 대추는 10분간 물에 불린 후 깨끗하게 씻어서 씨를 제거합니다. 찜기에 쌀뜨물을 넣고 깐 마늘을 10분간 쪄주세요. 쌀뜨물에 마늘을 찌면 마늘의 매운맛이 줄어들고 단맛이 증가해 맛있습니다. 특히 마늘을 익혀 먹으면 항산화 성분이 더 풍부해지고 생마늘을 먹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위장 불편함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찐 마늘과 대추 그리고 꿀을 넣고 믹서기에 갈면 대추 마늘 꿀즙이 완성됩니다. 이는 마치 잼과 같은 질감으로 냉장 보관하면 약 2개월까지 보관할 수 있어 겨울 동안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꿀이 들어가 있으므로 당뇨병 환자나 열이 많은 체질의 사람들은 과다 섭취를 주의해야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대추와 함께 시너지 효과를 내는 식품은 통밀, 생강, 계피, 그리고 마늘이었습니다. 각각이 어떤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는지 설명드렸으니 해당되는 분들은 이러한 식품 조합을 일상에 적용하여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